안녕하세요. 헤일리예요. 오늘은 저희가 월요일로서 새롭게 시작하는 날입니다. 자, 제가 카페에 업로드 해놓았던 그리고 공단기 홈페이지에 가면 여러분들이 다 다운받을 수 있는 자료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다운받으셔서 문제를 다 푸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사실 다른 지난 주들의 첫 주의 시작과는 조금 다를 거예요. 왜냐면 이번 주말에 토요일에 여러분들 시험이 있는 주잖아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조금 더 긴장도 되고 그리고 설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여태까지 준비해왔던 것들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자리다라고 생각하시고 너무 많이 긴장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바탕으로 내가 내 스스로의 능력을 테스트한다라는 마음을 갖고 시험에 임하시면은요, 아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두 문제인데요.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문장을 먼저 나눠보도록 하죠. Pedagogical, pedi, pedagogical 이라는 의미는요, 교수법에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Pedagogical tradition 이라고 나왔는데, 자, 만약에 문장에서 내가 이 단어를 몰랐다고 하더라도 전체 문단을 읽어 나가다 보면은요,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근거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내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다고 해서 너무 처음부터 겁먹지 마세요. 특히나 이번 시험에 여러분들이 딱 임했을 때 이렇게 큰 어려운 단어들 같은 건 등장했을 때 내가 모르면은 지레 겁을 먹고 어, 이 문단 나 이해 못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때마다 항상 굳건하게 앞으로 나아가시면 됩니다. 그냥 앞으로 나아가시다 보면은, 앞으로 나아가라는 의미는 직독직해 하라는 의미인 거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직독직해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문장의 의미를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Pedagogical tra- tradition 이라고 tradition 이라고 나왔네. tradition이 어떤 tradition이냐? Of requiring students to 하는 거죠. 학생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구하는 건데 학생들을 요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도록? To raise their hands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tradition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 tradition이 바로 학생들로 하여금 raise their hands in class라고 했습니다. 그게 바로 어떻게 됐다? Has the obvious instrumental purpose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들한테 raise your hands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obvious한 instrumental purpose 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명백하게도 어떠한 제도적으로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거라고 하죠. Establishing class order. 그리고 두 번째는 testing students' comprehension by 뭐 maintaining 어쩌고저쩌고 쭉 해서 문장 끝까지 나오는 거네요. 그러면 내가 딱 봤을 때 이 문장에서 아, 전통이 있는데 그 전통은 바로 학생들을 교실에서 손을 들게끔 얘기하는 전통이고 그거는 굉장히 명백한 이유가 있다. 그럼 이유가 있는 거죠. 뭐에 대한 이유예요? Raise their hands에 대한 이유가 있는 건데 그 이유는 바로 어, 교실에서의 질서를 확립시키기 위해서고 두 번째는 test students' comprehension 이라고 나와는 거죠. Of content by maintaining a disciplined classmate conducive. 우선 conducive라는 의미 자체는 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요. 도움이 되는 이라는 의미 갖고 있습니다. Helpful 이라는 의미 갖고 있어요. Helpful. 도움이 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이것은 학생들이 어, 어떤 환경을 조성할 수 있게끔 얘기를 하는 건데 그 환경은 바로 도움이 되는 환경인데 그게 answering question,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 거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환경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facilitating group discussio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purpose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목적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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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뭐가 중요한 거예요? 전통은 바로 뭐다? 학생들이 어, 교실에서 손을 드는 게 전통이다. 아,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겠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근데 갑자기 교육의 전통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도덕적으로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근데 도덕적으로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however과 함께 등장을 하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두 가지 차이점을 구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는 교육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raising hands라고 이야기한다면 두 번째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이제 도덕적인 관점에서 어떠한 차이점이 드러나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언급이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However, it regulates라고 나오죠. 그것은 통제하는 겁니다. 무엇을 통제하냐면은 turn taking이라고 나와요. 아, 순서를 바꿔가면서 계속 진행을 하는 거죠. Turn taking, which inevitably involves issues of fairness. 그 이거 만약에 이것을 통제하는 건데 그거는 내가 이제 내 턴, 니 턴, 내 턴, 니 턴 하는 건데 그것은 필수 불가결하게도 어떤 것들을 수반하냐고 하면은 공평성을 수반을 하고요. Respect for others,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는 거. 그 다음에 patience and self-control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좀 참는 거, 그리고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그러면 이 사람은 지금 전통적으로 손을 드는 거에 있어서 약간 긍정 혹은 부정의 차이에서 조금 부정과는 가까울 거예요. 왜냐? 지금 여기서 문제를 제안을 했, 제시를 했거든요. 이게 도덕적으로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 라고 이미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a teacher navigates in such routine situation까지 끊어주셔야 되는 거겠죠. 이러하, 이렇게 일반적인 환경에서 선생님이 어떻게 navigate, 다루는지에 따라서 이것은 다루는 것은 굉장히 ethically, 도덕적으로도 굉장히 뭐라는 거예요? 중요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education에서 raising hand 하는 것 자체가 선생님들이 굉장히 carefully handle 해야 된다고 한 번 더 강조해주고 있어요. It should be carefully handled. 되게 중요하게 얘기가 돼야 된다. 그러면서 바로 나오죠. 만약에 이렇게 됐을 경우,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이것과 같은 상황이 되는 거네요. 사려심 없이 배려심 없이 이것을 선생님이 다뤘을 경우에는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it may project the image of teacher who discriminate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discriminate 이라는 단어는 thoughtlessly done이에요. 선생님이 아무 생각 없이 얘기했을 때는 애들을 차별한다고 느낄 거래요. 그리고 favors, 이 favors는요, 누구의 편을 드는 건데 약간 비판적인 의도가 있는 거예요. 비판적인 의미로서 부당하게 누군가를 편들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Or just does not care, does not care까지 나와 있는 거죠. 그럼 이거 다 부정적인 의미로서 얘기하는 거고 이 raising hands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다뤄졌을 땐 이런 결과가 초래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걸 thoughtfully 정말 사려심 깊게 이것을 다 carry를 한다고 했을 때에는 turn taking, 여기서 의미하는 turn taking은 raising hands를 의미하는 거겠죠. Turn taking은 아마도 어떻게 할 거예요? 선생님으로 하여금 애들로서 ensure fair participation을 느끼도록 하는 거고 그리고 또 protect를 한다고 합니다. 보호한다고 한대요. 누구? 애들이 말을 잘 못하는 애들 혹은 애들한테 뭔가 어, 좀 gentle하게 좀 이렇게 북돋아 주는 게 필요한 애들 혹은 the more vocal ones who may become targeted for abuse by other students who grow to resent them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마지막 문장은 뭐냐면은요. 애들이 어떤 애들이냐면은 조금 더 목소리가 커서 그 애들은 어떤 애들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을 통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너무 목소리가 크니까 나중에 애들한테 조금 이렇게 폭행, 그러니까 abuse 되거나 혹은 다른 애들로 하여금 미움을 사는 애들을 조금 더 통제할 수 있겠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이 글쓴이는 두 가지 측면에서 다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소재는 바로 raising hands라는 일반적인 교육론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면서 하나는 thoughtlessly done에 대해서 언급을 해줬고 또 다른 하나는 thoughtfully done에 대해서 언급을 해줬기 때문에 이 전체 문단은 두 가지 내용을 다 포괄할 수 있는 주제를 여러분들 선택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지를 살펴보게 되면은 essential functions of routine activities in classroom은 아니에요. 이것은 중요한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데 이거는 손을 드는 거에 있어서 중요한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아닙니다. 두 가지 사항을 동시에 다 커버할 수 있는 게 정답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 The need to facilitate positive learning environment라고 했을 때에는 thoughtlessly done에 대해서만 이야기했을 때는 얘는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얘도 정답이 아닙니다. 그 다음 세 번째, critical aspects of how teachers manage turn taking. 이게 조금 더 많겠죠. Turn taking이 아까 뭐라고 설명했어요? Raising hands라고 설명을 했기 때문에 손을 드는 거에 있어서 선생님들이 얼마나 조금 더 어, 잘 다뤄야 되는지에 대한 비판적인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잘 다뤘을 때와 다루지 못했을 때 결과까지 같이 언급을 했기 때문에.
따라서 얘는 두 가지가 막 섞여서 나오는 거라서 정답 전체 내용을 포괄할 수 있는 삼 번이 조금 더 적절하겠습니다. Positive effects of student-centered teaching practices는요. 학생 중심의 교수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데 그건 아니었습니다. 학생 중심이 아니라 학생들이 많이 체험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 어, 한, participate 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가장 적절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Historians' approach, 이건 소유격이니까 여기까지 등장하는 거고요. To the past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겠죠. 과학자들의 접근, 과, 방, 어, 과거에 대한 과학자들의 접근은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Enormously. But, but 이하가 이제 중요한 내용이니까 다양하긴 한데, 자, 근데 some common disciplinary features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죠. 거기에서 이제 얘네들이 갖고 있는 어떠한 disciplinary features들은 얘네들을 한데 묶은데 unite 하는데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 there are limits. 어, 거기에는 어, 한계가 있어요. 어떤 한계가 있냐면은 to what historians can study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역사가들이 연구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한계에 대해서 언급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역사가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는 바로 콜론 이하의 설명이 되어 있죠. 그럼 여러분들이 저 한계를 알고 싶으면 이 아래의 문장을 읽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 한계가 바로 여기서 설명하고 싶은 소재이기 때문에 얘는 꼭 읽어줘야 되는 콜론 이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They can study only parts of past that left evidence behind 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첫 번째는 항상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limit은 첫 번째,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고 두 번째, for which evidence has survived가 되겠네요. 남겨져 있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생존, 여태까지 지속적으로 남아있는 것들에 대해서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스터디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역사가들이 연구할 수 있는 대상은 남겨진 증거와 남겨진 증거에서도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는 것들만 연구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쟤네들이 갖고 있는 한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the dominant type of evidence has been documentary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록이다 라고 한 문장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줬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갖고 있을 수 있는 증거는 바로 기록이라고 얘기가 나와 있네요. Government archives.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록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그 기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면 이 문단, 이 콜론 이하를 읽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 위에 있는 콜론은 limit에 대한 확장적인 설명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하게 읽어주셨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내가 다큐멘터리가 이 limit의 증거물이라는 걸 알았으면은 굳이 여기서부터 마지막 여기까지를 어, 굳이 열심히 읽지 않아도 되는 거겠죠. 그죠? 한번 읽어볼게요. The government archive, private papers, newspapers, and published materials have long been most consulted forms of sources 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아, 다큐멘터리가 이거구나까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The range, 범위는 has recently broadened, 최근에 이제 확장됐어요. And many historians are now happy to use artifacts, buildings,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나머지 남겨진 증거물들을 쓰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만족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however 딱 등장해요. 그 여러분들 여기까지 읽기 전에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historians들은 limit가 있는데 그 limit를 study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limit는 evidence가 되는 거고요. 이 evidence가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survived가 돼야 얘네가 스터디를 할 수 있는 대상이 된다라고 얘기해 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however이 왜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그러나 regardless of the type of evidence, 어, 어떤 종류의 증거인지, 증거도, 증거인지 상관없이 the point is, 가장 중요한 거는 that 이하다. That without evidence, 증거가 없다고 하면 historians cannot function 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여기가 중요한 문장이죠. 증거가 하나도 없으면은 역사가들은 절대적으로 기능을 할 수 없어요. So, all studies of history are driven by discovery of evidence. 이것은 사람들이 이렇게 해야지만 뭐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연구를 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얘기해주고 싶은 포인트는 어떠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historians들은 항상 증거가 있어야지만 어떤 연구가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연결되는 거겠죠. 중간에 어, 다른 특이사항, 특이한 그 접속사도 없기 때문에 선택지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However부터 여기 끝까지 점이 전 주제문 파악했으니까요. 첫 번째, ways to deal with conflicting evidence라고 하면은 두 가지 증거물이 이미 제시가 되어서 그 두 가지 증거물에 대해서 이건 안 되고 이건 되고 어느 정도의 한 번이라도 언급이 돼야 되는데 그런 언급은 하나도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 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고요. 두 번째, importance of evidence in history and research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조금 정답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 얘네가 자꾸 evidence, 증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했고 여기에서도 증거가 없다고 하면은 얘네들은 기능을 못한다라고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럼 이 번 우리가 한번 선택지로 세모를 쳐놓고요. 삼 번에 contributions to historians to exploring current problems 하고 나와 있는데 현재 문제에 대해서 얘네들이 탐구하는 거에 대해서 미친 영향에 대해서는 하나도 언급이 안 돼 있었죠. 그래서 삼 번도 정답이 안 되는 거고요. Difficulty of using evidence from the past properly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나와 있던 증거를 어떻게 우리가 잘 적절하게 사용할지에 대해서 언급하는 건데 그런 언급도 하나도 없었죠. 따라서 정답은 이 번 Importance of Evidence in Historical Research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첫 번째 월요일 주제를 함께 다뤄봤습니다. 내일은요, 우리가 순서 문제 함께 다룰 거예요. 내일도 똑같은 시간에 만나요. See you later. Bye bye.